안녕하세요. 동동이형입니다. 아, 실적이 동반돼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 반도체 관련주들을 같이 좀 공유를 해보고 있어요. 저도 어, 이 영상을 만들면서 같이 보면서 좀 매수해 볼 만한 자리가 있는지, 그 중에 이제 실적이 더 좋아지고 또 좋은 자리가 있는지 같이 한번 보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에이디테크놀로지는 그 시스템 반도체 이제 관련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좀 <clears throat> 차트의 위치는 굉장히 좋아요. 이전 고점을 올려내고 난 뒤에는 지지가 되었고요. 그리고 또 이, 이 자리 삼만 이천삼백 원 정도 되는 자리가 대략, 어, 올해 삼월달, 그리고, 어, 삼월달 이후로 삼월달까지 올라갔었네요. 참 희한하다. 보통 이월, 이월 언제죠? 이월 한 십칠일, 십팔일부터 이 코땡땡 이걸로 인해서 지수가 무너지면서 다들 무너졌거든요. 그런데 얘는 생각보다 거의 무너진 게 아니네요. 어, 그리고 다시 또 유월 초에 한번 찍었고요. 곧바로 지금 돌려내는 모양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를 터치하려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박스를 한번 그려보자면 이제 이 모양이 되겠죠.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는 좀 오버슈팅에 가깝다고 이야기해야 되나요? 삼월 초까지 잘 버텼네요. 참 다른 종목들하고는 좀 확실히 다른 그런 흐름이 확실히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디테크놀로지, 에이디테크놀로지. 자, 실적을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에이디테크놀로지가, 어, 이때 적자였네요. 이천십칠 년도에만 해도 적자였어요. 그리고 난 뒤에 이천십팔 년도부터 자, 흑자가 만들어졌고요. 백억씩, 백억씩, 그 다음에 원래는 이백억 정도, 어, 굉장히 많이 좋아질 거에 대한 기대감을 지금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서 영업이익률도 꾸준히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알오이가 좀 굉장히 좀 의미가 있네요. 십오, 그리고 원래는 삼십까지도 내다본다는 거는, 어, 우량주에 속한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괜찮다라고 보여져요. 차트의 모양도 일단은 뭐 전고를 지금 세 번째 지금 두드리로 올라가는 거니까 이번에는 보통 뭐 돌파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봐야 되겠죠. 수급 어떻게 될까요? 에이디테크놀로지. 자, 지금 육 개월치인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박스 상단에 육 개월치 이 박스 상단을 보니까 개인이 계속해서 좀 많이 샀어요. 사실은 많이 샀는데 지금 여기서는 마지막 최근 이 여기서 들어 올릴 때는 외국인과 기관이 좀 이제 좀, 좀 양매수가 들어오고 개인은 좀 이렇게 팔아낸 어떤 흔적들이 보입니다. 시가총액이 뭐 삼천억 미만이니까 사실 이게 큰 의미는 있냐라는 거긴 해요. 어, 차트가 좀 이렇게 실적을 반영해서 좀 한번 레벨업 하지 않겠나라고 지금 제가 생각은 좀 그래요. 어, 역사적인 신고가 결국 가게 되는 거죠.
자, 주봉을 봤을 때도 계속 막 두드리는 이런 모양들이 계속 보입니다. 그래서 에이디테크놀로지 발음이 힘든데 아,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자, 테스나 한번 볼게요. 자, 테스나의 주봉입니다. 어, 이거 테스나 주봉은 오히려 아까 봤던 그 에이디테크놀로지보다 더 이렇게 활발하게 이 고점을 막 두드리는 그런 모양이 보여지죠. 네, 오늘도 이제 이번 주도 두드린 것 같은데, 자, 일봉을 보니까 아, 역시 그러네요. 대략 칠만 삼천삼백 원 정도 되는 자리를, 자, 이때 이월 이십일 그리고 오월 이십일 그 다음 칠월 이십일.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월, 오월, 칠월입니다. 삼 개월 걸렸고요. 이 개월 걸렸습니다. 다시 여기서 좀 눌린다 하더라도 또 여기 이제 돌파하고 올라갈 확률이 되게 높겠죠. 이제 추세선을 제가 이렇게 선, 선을 한번 그어놨어요. 어, 얼마나 실적이 좋아지길래, 어, 이렇게 위를 자꾸 두드리면서 날아가려고 이렇게 설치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영업이익률이 없네. 어, 제 그 핸드폰으로는 이것 좀 보여주기도 하고 하던데 이것도 좀 없네요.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테스나도 뭐 참고로 이제 수급 같은 면에서는 어, 계속 개인들이 많이 좀 사다가 최근에 여기 위에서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다시 양매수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모양이 보여요. 최근 일 개월의 모습이고 이게 한 이 개월의 모습입니다. 네, 뭐 시총이 오천억인데 좀 깔끔하게 외국인 기관이 이렇게 횡보하는 동안, 이 횡보하는 이 기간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사고 개인이 엄청 털리고 이러면 참 우리가 보기 좋을 텐데 좀 그러한 완전 완벽한 어떤 그런 모양을 보여주지 않고 있어서 좀 아쉽긴 합니다. 자, DB하이텍도 한번 볼게요. 여기도 이제 <clears throat> 시스템 반대, 반드, 아, 시스템 반도체, 예, 발음이 좀 헷갈리는데. 자, 여기도 똑같아요. 자, 신고가를 이제 돌파하려는 의지가 보이죠. 삼만 이천구백 원, 삼만 이천구백 원, 다시 이번에 삼만 이천구백 원 살짝 지금 아직 터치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찍고 다시 돌려내서 위로 이제 찍으려는 그런 모양이 현재 보여지죠. 여기 거래가 한번 터졌어요. 거래가 한번 터졌는데, 자, 이때 장대 양봉이 나오긴 했지만 그때 넘기지 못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렇게 모양 보이는 거 봤을 때는 대부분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들이 역사적인 종고점을 신고가를 이제 넘어설려는 어떤 그런 모양들이 자꾸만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뭐 수급 같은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주가가 그렇게 움직인다는데 그럼 따라가야 되겠죠. DB하이텍.
네, 한 육 개월치를 만약에 보면은, 어, 뭐 개인들이 또 많이 샀어요. 기관하고 같이 사고 했는데 사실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봐가지고는 이게, 어, 수급이 괜찮게 잘 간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래요. 뭐 이 개월, 삼 개월치를 봐도 뭐 뚜렷하게 뭔가 우리한테 눈에 보이는 그런 건 없습니다. 다만 우리 눈에는 역사적인 고점을 지금 두드리고 있고, 여기를 올라선다면은 새로운 신고가 자리에서는 좀 마음의 여유를 두고 좀 우리가 좀 매매를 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그 생각밖에 저는 좀 보이지가 않네요. 자, DB하이텍. 자, 영업이익률이 영업을 보니까 확실히, 어, 올해가 작년보다 많이 좋아질 거에 대한 기대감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아쉽네요. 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는 계속 저기 봐 핸드폰에서는, 어, 어플리케이션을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좀 보는 그 어딘가 있을 텐데 좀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네요. 제가 핸, 핸드폰에만 익숙해가지고 이런 쪽은 좀 부족합니다. 좀 자, 올려낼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그리고 자, 유진테크 한번 봅니다. 유진테크는 이미 벌써, 어, 열심히 지금 날아가고 있죠. 열심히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십일선을 지금 지지해 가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껑충, 껑충 이렇게 다시 또 날아가고 있어요. 어, 굳이 이제 요런 가격선에서는 몇 번 두드리다가 이제 올려낸 그런 모양도 지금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살짝 올려내는 자리에서 또 거래도 좀 어느 정도 좀 터졌고 요런 모양이 보입니다. 아, 유진테크 한번 볼게요. 자, 유진테크의 그 영업이익률은 영업률 뭐 이런 거 봤을 때는 크게 뭐 달라지는 건 아닌데, 그리고도 뭐 순이익 같은 게 단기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작년보다는 좀 좋아질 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수급을 한번 볼게요. 유진테크는 보니까 확실히 이거는 이제 외인의 수급에 의해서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시총이 이제 한 육천팔백억 좀 넘으니까 아무래도 좀 외국인이나 혹은 기관의 어떤 그 수급선은 좀 뚜렷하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육 개월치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외국인이 최근에 많이 사긴 했지만 기관도 좀 이렇게 계속해서 좀 사왔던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어, 결국엔 여기 마지막에는, 마지막에 이렇게 들어올릴 때는 외국인 기관 양매수가 결국 들어왔었네요. 그러니까 반도체 대부분이 지난 뭐 목금 혹은 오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양매수가 들어와요. 개인의 물량이 털리면서 좀 그런 모양들이 계속 동일하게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 엘오티베큠 봅니다. 자, 엘오티베큠도 뭐 역사적인 고점은 아직까지는 위로 있긴 합니다. 어, 대충 자리가 여기 찍었던 자리까지 다 합할까요? 자, 이렇게 합시다. 최고 높은 자리 만 팔천사백 원이고, 자, 삼각 수렴 패턴을 이렇게 만들었다가 탕 튀어 오를 때가 탕 두 방에 두 방 만에 탕 탕 튀어 올랐죠. 뛰어 오를 때가 이때였죠. 그리고 올리고 난 뒤에 현재 지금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저점이 아직까지 뭐 완성이 된 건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 첫 번째 저점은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고, 어, 이평선을 다시 한번 수렴을 했다가 다시 한번 위로 한번 뚫어서 탁 올려낼 만한 어, 그런 자리가 나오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반도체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같은 전고를 두드리러 올라가기 때문에 이 종목도 결국에는 이제 위로 이 전 고점을 두드리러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네요. 네, 최근에 이제 거래가 좀 많이 동반됐습니다. 자, 수급을 한번 볼까요? 자, 엘오티베큠 보니까 참, 참 지저분하게 움직이긴 했어요. 근데 어찌됐든 최근에 이렇게 들어 올렸던 거는 기관, 그죠? 개인들이 많이 이렇게 올라탔었는데 결국 이 고점에서 훅 누르고 난 뒤에 개인의 물량을 털어서 기관이 산 걸로 지금 보이는데, 끼워 맞추기 하면 안 되는데 일단은 그 팩트상은 지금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설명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올리고 횡보 한 번 더 들어 올리는 그런 모양이 만들어질 가능성을 저는 크게 열어두고, 아, 그리고 영업이라든지 매출 이런 걸 한번 볼 때 없네요. 좀 아쉽습니다. 좀 안타깝습니다. 없네요. 왜 없을까? 좀 그런 거 만들어 놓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자, 기업 분석 이렇게 봐가지고 모르겠죠. 얼굴만 봐가지고 <laughs> 절대 모르겠습니다. 네, 컨센서스를 봐야 되나? 업종 분석, 투자 지표, 재무, 매출액 증가율, 영업이익 증가율, 적자 전환됐네요. 이천십구 년도에 적자 전환됐다가 원래 이제 흑자 전환이 될 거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좀 아마 있지 않겠나, 이렇게는 보여지네요. 어, 더 자세한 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률 증가율, 그죠? 적자였다가 계속 적자 전환됐다가 적자에서 다시 흑자 전환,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뭐 흑자 전환된다는 게 굉장히 좀 강한 의미가 있으니까요. 계속 흑자가 만들어지다가 또 흑자가 더 좋아지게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자에서 흑자가 될 때 훨씬 더 이렇게 좀 파급 효과가 크니까 요것도 좀 한번 믿어봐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성엔지니어링 위로 올라가야 될 그 자리가 굉장히 좀 많아 보여요. 아직까지. 이때 이제 거래가 한번 신나게 한번 터졌는데 올라가려는 의지죠. 천칠백억이 터졌습니다. 시가총액 한 삼천칠백억이고 계속해서 이제 십, 십일선을 따라서 콩닥콩닥 움직이는데, 자, 이게 뭐 다시 이렇게 누르는 한이 있더라도 이 전고점의 자리 계속 두드렸던 이 자리는 한번 소-, 한번 터치하러 갈 가능성을 지금 다시 한번, 터치가 아니죠. 돌파가 될 가능성이 있겠죠. 여기 다시 무너진다? 글쎄요. 이게 무너질까요? 자, 영업이익을 한번 봅시다. 이익을 보니까, 자, 주성엔지니어링 얘도 없는가요? 아, 여기는 그래도 나오네요. 자, 영업이익률이 뭐야? 원래보다 좀 안 좋아지네요. 그렇지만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지금 과정이니까, 아, 완전히 전고까지는 아니더라도, 전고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자리나 이 자리가 이제 올려내면은 구천이백 원이 만약에 이제 올려내면 여기는 좀 열려 있으니까, 아, 그런 매매는 좀 해줄 수 있겠구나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전에 고점 자리가 대략 이런 자리네요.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또 자리가 만천삼백칠십 원 정도 되는 자리입니다. 뭐 좋아 보이지 않네요. 주성엔지니어링 지금 시가총액이 삼천칠백억인데 개인이 계속해서 지금 사고 있어요. 개인의 물량으로 지금 올라가는데, 그래도, 어, 우리가 믿을 만한 구석은 아무래도 거래대금 천억 이상이 터졌다는 거, 자, 요거는 좀 믿고 가야 될 것 같고요. 그거 말고는 막 크게 저한테는 메리트가 와닿진 않습니다. 저도 여기서 한 십 몇 퍼센트, 십오 퍼센트인가요? 수익을 냈어요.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더 들고 가기에는 조금 글쎄요. 이것보다는 아까처럼 실적이 아예 동반이 되는, 어, 그런 종목을 잡는 게 더 낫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실적 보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 그 기관 혹은 그 어떤 특정한 그, 어, 수급이 꾸준히 계속 매집의 어떤 형태로 들어오는 종목을 우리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동동형아였습니다.